자, 우리 오늘의 인수분해 예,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 단원이 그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예요. 그래서 조금 어려워요. 그리고 고등학교 올라가면 여기 어, 다항식의 어, 전, 어, 연산, 인수분해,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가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똑같이 나와요. 더 버전업이 돼서. 어, 여기를 잘 해놔야 또 고등수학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오늘 몇 번? 유형 팔 번부터 보죠. 유형 팔 번. 그리고 이쪽 단원은 여기도 그렇고 어, 다항식 연산, 인수분해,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 다 어, 파블로프의 개 실험 알지? 어, 조건반사를 만나야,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여기는 어, 그러니까 이해해서 잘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 아, 중요하지. 이해해서 잘하는데 그걸 몸에 익혀야 돼요. 어? 그걸 몸에 안 익혀놓으면 종, 종쳐도 이게 침이 흘리겠어, 안 흘리겠어? 안 흐르잖아. 종쳤을 때 침이 흐르게 이렇게 연습을 해놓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음 편하게 먹고, 예. 어. 저번에 테스트에서 틀린 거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요. 머리, 머리가 안 좋아서 틀린 게 아니라 아직 조건 반사가 안 돼 있을 뿐이에요. 어, 시간이 가면 열심히 하면 당연히 되는 거니까 걱정 마세요. 네. 자, 육백팔십일 번. 팔 엑스 제곱 더하기 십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A 곱하기 사 엑스 플러스 B다. 자, 그랬을 때 정수 에이비에 대하여 에이비의 값을 구하라. 이거 인수분해라는 소리잖아. 그죠? 공통인수 있어? 없죠. 공통인수 있는지 늘 살펴줘야 돼. 어. 그 다음에 일, 팔보다는 이, 사 먼저 해보라 그랬어. 그지? 그리고 얘는 일, 삼 써보면 사, 육. 어? 합이 십이 되는데 여기 마이너스니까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여서 안 되지 이걸로. 어? 하나는 마이너스고 하나는 플러스니까. 그래서 삼, 일 하니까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십이 마이너스 이. 그래서 플러스 십이 딱 나오겠네. 그치? 그래서 인수분해 되는 거. 이 엑스 플러스 삼과 사 엑스 마이너스 일, 이 엑스 플러스 삼과 사 엑스 마이너스 일로 되겠다. 어, 조건반사로 풀어줘야 되는 문제니까 잘 연습해 주세요. 네, 이상해요? 네. 자, 뒤로 넘겨서 한 문제 더 육백팔십오 번. 예. 마지막 거 한번 볼까요? 육백팔십오 번. 보니까 이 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얘는 인수분해가 덜 된 거죠. 그래서 전개해서 인수분해를 하라는 소리야. 그래서 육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그래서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 자, 일단 이, 삼, 이, 삼 해보는 게 좋겠지. 근데 안 되잖아, 그지? 그래서 삼하고 이 하면 구하고 사인데 마이너스 오 만들 수 있겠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x, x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삼 엑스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되겠네요. 답은 뭘 구하라 그랬어요? 둘의 합을 구하라 했지. 합은?
오 엑스 마이너스
예, 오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예. 자, 어, 육백팔십육 번. 자, 육백팔십육 번 보면 바르게 인수분해하지 않은 것은 일 번 엑스제곱 플러스 십육 엑스 플러스 육십사. 얘는 뭔가의 제곱이고 얘는 이 곱하기 뭔가가 돼야 되는 거잖아. 맞는 숫자는 얼마?
x 플러스 팔.
어, 팔. 어, x 플러스 팔의 제곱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다음 두 번째는 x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네가 잘 아는 거 보세요. x 마이너스 오, x 플러스 오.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될 거고, 세 번째 거 합과 곱으로 푸는 거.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합이 사고 곱이 마이너스 오니까 x 곱이 마이너스 오, 합이 사잖아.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x 플러스
x 플러스
오.
이거 조건만 사요. 합하고 곱하는 거 찾아내는. 예. 그래서 맞게 인수분해가 됐네요. 자, 사 번 사 엑스 제곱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오. 둘둘 먼저 시도해보는 거지, 그지? 그래서 삼, 오, 육, 십. 사 만들겠다, 딱, 그지? 어디다 마이너스? 여기다 마이너스 하면 되겠네요. 예, 그래서 인수분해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 엑스 플러스 구. 거의 답이 다르게 나와 있지, 그지? 사 번이. 그래서 사 번이 틀린 거네요. 그렇죠? 예. 얘는 하나만 풀고 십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공통인수라는 걸 찾으래요. 육백구십 번. 얘는 둘 다 인수분해를 해보라는 소리지 뭐. 그래서 그래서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오. 얘는 일단 삼을 봐야 돼. 그렇죠? 그래서 얘는 삼 곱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 엑스 플러스 일. 그리고 얘는 공통인수는 없고 일, 이에 오, 일, 십하고 일. 하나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데 요거 마이너스, 요거 마이너스 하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오, 이 엑스 플러스 일입니다. 예. 공통인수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다. 어, 인수분해 열심히 연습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육백구십삼 번. 자, 육백구십삼 번 보니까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십이. 얘가 사 엑스 플러스 삼을 인수로 갖는데, 어? 그러면 얘네 둘이 곱해서 얘가 나와야 되잖아. 여기 얼마야?
삼
삼 엑스, 그죠? 얘네 둘이 곱해서 얘가 나와야 되잖아.
마이너스
끝났네. 어? 예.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어, 어, 요렇게 되니까 얘를 찾으라 그러네. 이제 거꾸로 얘를 전개하면 되잖아. 얘를 전개해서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구니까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십이. 예. 요렇게 곱, 요렇게, 요렇게 곱해서 얘가 나온다는 걸 이용해서 찾아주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뒤로 넘겨보면 육백구십칠 번 약간 어려운 문제가 와 있네요. 육백구십칠 번 보니까, 어, x의 계수가 이인 일 차식을 공통인수로 갖는데 세 개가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사. 두 번째 거 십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세 번째 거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그래서 세 식의 공통인수, 어, 인수를 찾으라, 어, 공통인수를 가질 때 A 값을 찾으라는 소리잖아. 그치? 그럼 얘는 대각선 이, 삼, 이, 이. 먼저 시도해봤더니 둘 다 짝수 나와서 오를 만들 수가 없겠다. 그치? 그럼 얘부터 바꿔볼까? 일, 사. 팔하고 삼 되네. 그치? 누가 마이너스야? 이게 삼이고 팔인데 플러스 오가 되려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맞죠? 예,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 예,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사 엑스 플러스 얘네, 어, x의 계수가 이인 거니까. 아무튼 얘도 해주면은요, 예, 이, 오, 일, 일, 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얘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오엑스 플러스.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공통인수로 갖는다는 소리잖아. 어? 그럼 얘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둘이 곱해서 얘가 돼야 되니까 얘는
X
둘이 곱해서 얘가 돼야 되니까 어.
마이너스
그래서 이걸 전개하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칠 엑스 어, 플러스 삼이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칠이라고 찾아주면 되겠다. 그렇죠? 예. 그래요. 자, 여기까지 다 풀라 그래도 되겠지? 응? 여기까지 다 풀고, 예, 시간 봐서, 예. 뒤에는 선생님이 응, 몇 개나 해야 돼요? 여섯 개 더 가이드해서 오늘 마칠 거니까 여기까지 다 풀어봐요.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은 <clears throat> 잘못 보고 푼 방정식. 그 잘못 본 게 있다 그러면 나머지는 제대로 본 거야. 예. 어, 그걸 생각하고, 예, 풀어보면 되는 문제. 자, 육백구십팔 번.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어떤 이 차식을 인수분해하는데, 어, x의 계수를 잘못 봐서 x 플러스 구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했대. 얘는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십팔인데 얘를 잘못 봤다는 거야. 응? 그럼 얘는 잘 본 거지. 그지? 어. 마찬가지로 상진이는 상수항을 잘못 봐서 요렇게 인수분해를 했대. 그럼 얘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인데 상수항을 잘못 봤대. 어? 그럼 나머지는 제대로 본 거니까 원래 식은 얘였다. 그지? 어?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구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되는 좀 간단한 스타일 문제예요. 예. 어. 그래서 뭐 나머지 문제도 똑같으니까 얘는 하나만 보겠습니다. 상 문제도 어렵지 않아요. 예. 어. 잘못 보고 푼 거 제외하고 잘 본 것만 풀면 되니까. 그렇지? 어. 자, 칠백이 번. 얘는 도형 문제인데, 어, 다음 그림과 같은 모든 직사각형을 이어붙여 만든 직사각형이래. 그럼 얘네들을 다 모으면 x제곱은 한 개, x는 네 개, 그리고 플러스 삼이잖아. 그지? 어, 그러면 넓이가 이렇게 되는 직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이걸 인수분해해서 x 플러스 일 아니면 x 플러스 삼이 되겠다. 그치? 어, 뭘 구하래요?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의 합을 구하라니까. 예. 이 엑스 플러스 사라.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 예. 그래요. 얘도 뒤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유형. 자, 칠백육 번. 넓이가 사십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인 직사각형 모양의 사진이 있다. 가로의 길이가 칠 엑스 마이너스 오다. 어, 그럼 얘는 사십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를 인수분해해서 칠 엑스 마이너스 오, 칠 엑스 플러스 오가 되니까 가로가 칠 엑스 마이너스 오면 세로는 얘가 되겠다. 그죠? 어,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니까요. 이 배 칠 엑스 마이너스 오, 칠 엑스 플러스 오 하면 둘레의 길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십팔 엑스라고 풀어주면 되겠네. 예. 뒤에 응용 문제들 오히려 이가 잘 풀 것 같아. 자, 칠백십 번. 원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네요. 거기 도형에 있는 색칠한 부분, 도너스의 넓이를 구하래. 자, 이렇게 있는데 첫 번째 원의 지름이 십구 알이야? 요 지름이 십구 알이래. 그러면 반지름은 이분의 십구 알. 파이 곱하고 제곱하면 큰 원의 넓이가 나올 거야. 그치? 작은 원은 어, 반지름이 사 알이라고 딱 가르쳐줬네. 아, 작은 여기가 사 알이니까 어, 여기를 구해야 되겠구나. 그럼 요 길이도 사 알이니까 요 길이가 십일 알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반지름은 이분의 십일 알 제곱 파이 빼주면 예? 도너스의 넓이가 나올 거야. 구하라는 게 도너스의 넓이에요. 예. 자, 파이 사분의 십구의 제곱 알의 제곱 마이너스 파이 사분의 십일의 제곱 알 제곱. 이거 제곱하기 귀찮아서. 어? 그래서 사분의 파이 알 제곱으로 묶으니까 십구의 제곱 빼기 십일의 제곱이 나오잖아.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 이렇게 계산하는 게 훨씬 편해. 어? 나중에라도. 그래서 얘는 삼십, 얘는 팔, 이백사십일.
육십 파이 r 제곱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 제곱 빼기 제곱은 이제 이렇게 계산하세요. 꼭. 어, 예. 자, 그 다음에 칠백십일 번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다음 그림의 두 도형 A, B의 둘레의 길이가 서로 같다. A의 넓이가 이거일 때 도형 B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도형 A가 있는데 직사각형이에요. 가로의 길이가 x 플러스 칠이라고 가르쳐줬는데 요 도형 A의 넓이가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A가 되면 얘는 x 플러스 칠 곱하기 얼마야? 자, 얘네 둘이 곱해서 x제곱이 될 테니까 당연히 이렇게 될 거고, 그지? 여기는 이 숫자와 이 숫자의 합이잖아. 그래서 여기는 플러스 어? 곱한 게 이십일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여기가 x 플러스 사. 근데 둘이 뭐가 같대?
넓이
둘레 길이가 같대. 뭘 넓이가 같대? 둘레의 길이가 같대. 네? 자, 그래서 얘는 둘레의 길이가 이 엑스 플러스 십이니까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얼마? 한 변의 길이.
루트
아, 뭐해? 야, 둘레의 길이. 아, 지금 얘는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만 구한 거야. 둘레 길이 다 안 구하고. 그럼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가 얘가 돼야 돼. 둘레의 길이. 둘레의 길이 요걸 두 배 해야지.
아, 사 엑스 플러스 이십.
아. 어, 그런데 이거 정사각형이니까 얘 한 변의 길이를 구해야 돼.
X 플러스
어, x 플러스. 어, 그래서 x 플러스 오. 자, 그래서 x 플러스 오니까 예, 최종적으로 답은 b의 넓이 아닐까? 그죠? b의 넓이. B의 넓이는 x 플러스 오의 제곱이라고 대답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지? 예, 그래. 후딱 마치고 한 이십 분 정도 마칠 것 같아. 그죠? 예, 후딱 마치고 테스트 잘 보고 집으로 가십시오. 예. 자, 그리고 화요일 날 오면 그 두 개 아니야, 시간? 앞에 다항식도 안 했지?